안녕하세요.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여름 시원하게 날려줄 특판 행사 팔월 특판 소개해드립니다. 뜨거운 여름 시원한 특가 행사 팔월 특가는 사 더하기 이 행사로 구성했고요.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차례로 소개해드릴게요. 팔월 특가 일 번 세트입니다. 왼쪽에 위치한 화분 사이즈는 가로 칠 점 삼 센티미터, 높이 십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에 위치한 특가 화분은 가로 팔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육 센티미터입니다. 사 더하기 이 행사가 이만 육천 원입니다. 다리가 있는 원형분 구성입니다. 반질반질한 유광빛의 커다란 장미꽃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오밀조밀한 꽃들이 배치되어 전반적으로 화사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의 높이와 직경 한번 꼭 체크해보세요. 팔월 특가 이 번 세트입니다. 왼쪽에 위치한 화분 사이즈는 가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삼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에 위치한 화분 사이즈는 가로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 더하기 이 구성가 이만 육천 원입니다. 다리가 있는 원형분 구성입니다. 청량감이 느껴지는 푸른 꽃송이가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입니다. 화분의 외곽 라인을 크게 라운딩을 줘서 둥글둥글 귀여운 인상을 주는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빨간 포트와 비교하여 화분의 높이와 직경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팔월 특가 삼 번 세트입니다. 왼쪽에 위치한 화분은 가로 팔 센티미터, 높이 구 점 구 센티미터입니다. 오른쪽에 위치한 화분은 가로 구 센티미터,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사 더하기 이 구성 이만 육천 원입니다. 다리가 있는 세로로 긴 형태의 사각분과 다리가 있는 원형분 구성입니다. 전반적으로 여름 특가 화분 일 번, 이 번, 삼 번은 쨍하고 선명한 색감 그리고 반질반질한 유광빛이 매력적인 라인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명한 색감에 화사한 꽃그림이 들어간 다육이 화분 찾으시는 분들 꼭 놓치지 말고 챙겨가세요. 종이컵과 비교하여 화분 사이즈 꼭 체크해보세요. 지금까지 뜨거운 여름 시원한 특가 행사 팔월의 특가 화분 소개해드렸습니다. 무려 사 더하기 이 파격적인 행사 팔월 특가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주문을 원하시면 세트의 번호와 함께 위 번호로 문자 주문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행복한 꽃그릇의 행복한 달래였습니다. 선생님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늘 감사합니다.